어떻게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대신해서 그렇게 죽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 희생을, 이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놀라운 진리는 한 번 들었다고 해서 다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오래 믿었다고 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이 십자가에 대한 갈증이 있어야만 합니다. 십자가를 더 알고 싶고, 십자가의 의미를 더 깨닫고 싶고, 십자가에 더 가까이 가고 싶은 갈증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현장에서 바로 예수님 십자가 곁에 있던 사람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이모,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아마 전부 마리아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참으로 사랑을 받았던 제자 요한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이 골고다 언덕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처형을 구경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 호기심 때문에 나온 사람들, 또 그 중에는 예수님을 잊지 못해서 그렇게 나온 사람들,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 신음하시며 서서히 죽어가시는 예수님의 바로 곁에, 십자가 그 바로 곁에, 바로 밑에 예수님의 작은 목소리라도 들을 수 있는, 주고받을 수 있는 근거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로마 병사들 외에 이 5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고난주간을 보냅니다만 나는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까? 그 십자가 곁에 더욱더 가까이 가기를 그렇게 갈망하며 소원하고 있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 모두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아들이 되었고 딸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십자가를 멀리서 바라보고 그렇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좀 더 가까이 가보고 싶고 좀 더 알고 싶은 그런 안타까움과 갈증이 마음에 생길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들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 만난 사람들 하는 고백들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압니다. 그것이 나와 상관없는 줄 알았는데 바로 나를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사실을 이제 믿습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눈에 눈물을 흘립니다. 이것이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똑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은혜는 십자가에서부터 출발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신앙은 출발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좀 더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가기를 원한다. 그런 갈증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자가는, 우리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우리가 받아야 될 고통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 아닙니까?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당시 손과 발에 못을 박아 나무에 매다는 이 형은 가장 잔인한 사형제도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죄를 지은 사람들만 이런 벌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지옥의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멀리서 바라봤던 다윗은 시편 22편에 이렇게 예언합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습니다. 내 모든 뼈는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촛밀같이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은 질그릇같이 말랐습니다. 내 혀는 이틀에 붙었습니다. 더 이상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십자가의 고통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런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느냐? 내가 받을 고통을, 내가 받아야 될 형벌을 대신해서 우리 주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어제 이야기했던 멜 깁슨, 예수님의 수난의 감독 멜 깁슨에게 유대인 단체가 극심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멜 깁슨에게 물었습니다. 결국 우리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다는 것입니까? 그때 멜 깁슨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예수를 죽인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온 인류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될 징계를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는 우리가 받아야 될 수치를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오늘 23절에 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다음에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취하여 네 깃으로 나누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수많은 채찍에 맞아서 옷에 피가 같이 엉겨서 그 옷을 뜯어내릴 때 얼마나 고통이 심했겠습니까? 그 고통도 고통이지만 온몸이 발가 벗겨지는 이 수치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말입니다. 고통 중에서도 영광스러운 고통도 있습니다만 십자가는 정말 수치와 부끄러운 고통, 그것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기 위하여 수치를 대신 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하게 하기 위하여 가난해지셨고 우리에게 나음을 주기 위하여 어려운 고통까지 그렇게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그 고난의 발자취를 쭉 따라 걸어가 보면 예수님이 얼마나 참혹한 수치와 모멸과 모욕을 당하셨는지 우리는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매질을 당했습니다. 얼굴에는 사람들이 뱉은 가래침이 묻었고, 그리고 뺨을 맞으셨고, 머리에게는 가시관을 쓰셨고, 나중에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못한 채 완전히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가 가져다 준 이런 모든 수치를 다 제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될 수치를 제거해 주시기 위하여 나를 대신하여 수치를 받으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사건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30절은 말합니다. 다 이루었다고요. 다 이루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명을 다 감당하셨다는, 다 완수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을 다 열어놓으시고 그 일을 완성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한평생 맹인으로 살았지만 영감이 넘치는 찬송가를 많이 남겨서 지금도 국경과 시대를 초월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 찬송작가 환희제이 크로스비 여사가 있습니다. 그가 쓴 찬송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거기서 흘린 보혈로 나를 정하게 하옵소서. 이 크로스비 여사는 참 재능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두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모든 장점들이 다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뉴욕에서 부흥 집회에 우연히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집회를 참석해서 찬송을 부르는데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찬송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부르는 것입니다. 그 찬송가를 부르면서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눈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주님, 정말 날 위하여 죽으셨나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정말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주님 이렇게 해를 받으시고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죽으셨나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데 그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그 사실이 그렇게 믿어지니까 더욱더 뜨거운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5절을 찬송을 부르는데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 이 몸 바칩니다. 크로스비 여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는 앞을 못 보는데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요. 그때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십니다. 너는 글을 쓸 수 있는 재능이 있지 않느냐? 너는 글을 쓸 수 있는 재능이 있지 않느냐? 이 음성을 들은 다음에 환희제이 크로스비 여사는 수많은 곡을, 8,500곡 이상을 우리에게 정말 영감 있는 그런 찬송시를 지어서 오늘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눈이 그렇게 안 보이는 이런 사람도 쓰임받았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들은 얼마나 크게 놀랍게 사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헌신을 하나님 앞에 다짐한다면 말입니다. 항상 십자가 곁에 머물기를 원하는 작가의 마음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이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무한 영광일세.
우리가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임하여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나라의 평화, 그 나라의 사랑, 그 나라의 용서, 그 나라의 능력, 구원이 바로 십자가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든 하나님의 복음의 출발은 그래서 십자가에서부터 출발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에 새벽예배 설교, 그리고 주일 일부 설교, 이 모든 설교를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우리 이재철 목사님이 이곳을 다녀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쩌면 그분이 그 이야기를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책을 통하여, 테이프를 통하여 들었을지 모르는 한 예화로 모든 설교의 결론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아들 이야기입니다. 두 학기에 걸쳐서 반장, 부반장 선거에서 연거푸 고배를 마셨던 이 셋째 아이, 이게 이 책에 있는 대로 읽어보면 작년 가을, 그러니까 초등학교 2학년 2학기가 되어 드디어 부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 직후 며칠 동안 부반장임을 뽐내고 다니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부반장의 부자 소리도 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탁에서 부반장 생활이 어떤지를 묻자 아이는 대뜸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부반장은 도대체 할 일이 없어요. 반장이 저 혼자 다 헤쳐먹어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해도 반장이 도무지 듣지를 않아요. 그리고 아이는 한마디를 덧붙였다고 합니다. 나도 꼭 반장 한번 해먹고 말 거야. 그러더니 지난 3월 초 마침내 3학년 1학기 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서로 반장이 되겠다며 16명이나 출발한 선거에서 반 친구들에게 뭐라고 했기에 반장으로 뽑히게 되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이 아이의 대답이 이것입니다. 만약 저를 반장으로 뽑아주시면 저는 여러분들을 위한 걸레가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몰표가 쏟아졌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목사님 한바탕 웃음을 터뜨렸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을 위한 걸레가 되겠다는 그 말의 여운이 마음속에 점점 점점 짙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걸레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더러워짐으로 상대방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손해보는 것입니다. 손해보지 않는 헌신, 손해보지 않는 봉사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양초가 자신을 태움으로 어찌 피를 태우지 않고 어떻게 빛을 발할 수 있으며, 소금이 스스로 녹아지지 않고 어떻게 짠맛을 낼 수 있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걸레로 온전히 내어놓지 않는 곳에 어떻게 참된 헌신과 봉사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재철 목사님의 이 셋째 아이를 다시 불러서 아이를 무릎에 앉히고 아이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주님, 승윤이가 오늘 반 친구들에게 걸레가 되겠다는 약속으로 반장이 되었습니다. 승윤이가 무슨 의미로 그런 말을 했던 간에 한 학기 동안 승윤이가 정말 반 친구들을 위한 걸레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앞으로 승윤이가 자라갈수록 더 큰 걸레가 되게 해 주십시오. 승윤이가 성인이 되어 무엇을 얻던 어떤 직책에 앉든지 그 모든 것으로 더 많은 사람을 위한 보다 큰 걸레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관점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이 세상 그 누구도 닦아줄 수 없는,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어찌할 수 없는 우리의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손수 닦아주시려고 이 땅에 걸레가 되시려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죄를 말끔하게 씻어주시기 위하여 당신 자신이 십자가 위에서 죄악의 모든 형벌을 친히 받으시기까지 당신 자신이 걸레처럼 더러워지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아니하신 우리 주님이 아니십니까? 그 모든 수난, 수치, 하나님의 아들인 영광 중에 계셔야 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바로 나를 위해서, 이 부족한 나를 위하여 지금도 수없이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하나님의 사랑도 헌신, 그 은혜도 잘 깨닫지 못하는 우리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걸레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 그 어떤 더러움보다 더 더럽던 내 죄를 닦아주시는 걸레가 되지 않으셨다면 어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처럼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씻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가 된 것 아닙니까? 십자가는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의 겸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감격이 있어야만 합니다. 감격을 그동안 잃어버리셨던 분들, 감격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때만이 아니라 언제든지 한평생 나 같은 저주받아 마땅한 나를 위하여 그렇게 구원해 주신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살아야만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뻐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주님의 십자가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죠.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십자가, 그 십자가를 붙잡아야만 합니다. 그 십자가만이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 십자가만이 우리의 모든 상처를 싸매 주시고 치유해 주십니다. 그 십자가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화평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열린교회 여러 번 왔지만 이번에도 참 많은 감동을 받고 갑니다. 봉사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헌신의 그 아름다운 모습, 정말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 우리 장로님들의 그 헌신스러운 그 겸손한 모습 때문에 제가 많은 감동을 받고 갑니다. 고난주간에 와서 고난은 받지 않고 목사가 대접만 실컷 받고 가니 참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결단합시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 나를 위하여 그런 수치와 모든 고난을 당하신 주님, 저도 주님을 위하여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원색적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주님을 위한 걸레로 살게 하옵소서. 이것이 여러분들의 소원이고 저의 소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걸레처럼. 걸레는 진짜 얼마나 하찮은 것입니까? 귀하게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 걸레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입니까? 이 놀라운 은혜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로 인한 뜨거운 감격과 찬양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생 주님의 십자가 가슴에 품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손길로, 주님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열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